콩은 예로부터 밭에서 나는 고기라 불릴 만큼 영양가가 풍부하지만 콩류에 함유된 옥살산 성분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. 콩류 옥살산 현명하게 제거하는 4가지 방법입니다. 첫 번째는 불림입니다. 콩이나 병아리콩을 요리하기 전 충분한 시간 동안 물에 불리면 옥살산 성분이 물에 녹아 나옵니다. 불린 물은 반드시 버리고 새로운 물로 헹궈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불림은 옥살산 함량을 많게는 함유량의 절반 가까이 감소시킨다고 합니다. 두 번째는 삶기입니다. 불린 콩류를 깨끗한 물에 넣고 충분히 익도록 삶으면 옥살산 함량을 더욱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발효입니다. 된장, 간장, 청국장, 나토와 같은 발효 콩식품은 발효 과정 중 미생물의 작용으로 옥살산 함량이 크게 줄어듭니다. 네 번째는 발아입니다. 콩을 발아시키면 옥살산 함량이 감소합니다. 옥살산으로 요로결석이 걱정이라면 두 가지를 먼저 하세요. 물을 충분히 마시면 소변량이 늘어나 옥살산 칼슘 결정이 신장에서 형성되기 전에 희석되어 배출됩니다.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. 옥살산이 함유된 식품을 섭취할 때 우유, 요거트, 치즈 등 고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으면 옥살산이 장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흡수되지 않고 대변으로 배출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.